자, 한국식 사고에 드러나는 전통 가치가 뭐라고 그랬냐면, 자, 봐봐요. 효가 있고요. 효도. 그 다음에 예절, 예의가 있죠. 예의가 있고. 그 다음에 상부상조, 공동체 의식이라고 해볼까요? 공동체 의식. 자, 이게 뭐냐면 한국인의 <clears throat> 전통 가치라고 있습니다. 한국인의, 여기 있네. 한국의 전통 가치요. 한국의 전통 가치인데 이거는 어디에서 왔냐면, 잘 들으세요. 여기에서 왔습니다. 유교, 유교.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조선. 대한민국 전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죠. 조선은 유교 국가라고 얘기합니다. 유교의 나라. 근데 대한민국 역사를 살펴보면 고조선 BC 2 3 3 3에서 시작해가지고요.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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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삼국시대가 나와. 그 다음에 남북국 시대가 나오죠. 그 다음에 고려라는 나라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조선이라는 나라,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바로 전에 조선이잖아요. 이 조선의 유교, 조선은 유교 국가예요. 그래서 유교 문화가 지금 now 대한민국에도 이펙트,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유교의 영향으로 이 한국의 전통가치, 효, 예절, 공동체 의식이 발달했다. 아, 남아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네.